어, 자, 오늘은 뭘할 거냐면, 지금 이게 BMW의 283X3 e, 모니터인데요. 지포에다가 어, 모니터를 장착하려고 했더니, 음, 순정 모니터가 잘 나오지 않아요. 어, 있는 것도 별로 없고, 그래서 그 대용으로 쓸수 있는 게 283X3 모니터입니다. 그래서 생긴 건 거의 똑같이 생겼고요. 이것도 역시나 팝업이 되어, 되는데, 여기 앞부분이 약간 조금 더 길어요. 그냥 순정 지포보다 약간 더 길고, 이 앞에 턱이 하나 있어서 이것만 좀 다르고요. 나머지 폴딩 되는 점, 그리고 사이즈 거의 비슷해서 이걸로 예전에 한번 작업을 했었는데, 그때는 사실 정교하게 고정을 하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임시로 고정을 했던 방법이라서 이번에는 조금 브라켓도 만들고, 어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만들려고. 지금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, 마찬가지로 그거랑 비슷한 여기 1시리즈용 모니터도 있는데요 얘는 어, 모양이 약간 조금 더 슬림하게 생겼죠 어, 비슷하긴 한데 약간 조금 달라서 어, 요 제품으로는 사실 팝업이 조금 힘들어요 어, 왜냐면 여기 모터가 받는 신호가 약간 좀 다르기 때문에 팝업이 힘들어서 요 X3용 이 제품으로 한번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시보드에 어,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일단 요 커버를 어떻게 잘라낼 것인지 그리고 어떤 브라켓을 쓸 것인지를 알기 위해서 얘 먼저 어, 지금 모터를 분해해서 어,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D4 대시보드에 이렇게 대보면 어, 836 커버가 약간 좀 크기 때문에 지금 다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뒤쪽을 조금 더 가공을 해서 얘를 집어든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조금 더 뒤로 한번 따내보겠습니다. <목소리> So mm now -hmm. 할 날이 더 조금 있는데 안 갔거든요 i you. 네고 전후의 소련을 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매일시에니다